비가 그치고 나니 폭염의 기세는 더 강해졌습니다. 덥고 습한 공기가 들어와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내려졌던 폭염주의보는 일부 폭염경보로 강화된 가운데 이번 연휴 동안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내일 오후까지 중부지방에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지만 비가 그치고 나면 오히려 습도가 높아져 더 후텁지근하겠고 토요일과 일요일은 전국적인 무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. 내일 오후에 전국의 하늘 차츰 맑아지겠습니다. 다만 영남 지역은 오후 한때 소나기가 내릴 수 있겠습니다. 내일 중부의 기온이 크게는 오 도 정도 올라서 한낮에 인천이 삼십 도, 춘천이 삼십이 도로 예상됩니다. 호남의 한낮 기온도 어제보다 조금 더 올라서 전주와 여수가 삼십삼 도로 예상됩니다. 내일 소나기가 내리는 대구의 한낮 기온이 삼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물결은 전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지만 남해안과 제주 해안가에 높은 너울이 밀려오겠습니다. 다음 주 수요일에 수도권과 강원 영서에 비가 내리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